네, 코스피 시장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네, 강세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 금요일 날 삼천삼백 포인트, 이번 주 들어서만 뭐 연이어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전체적으로 사실 긴축 우려가 있는 시점이라 글쎄 이 변동성 확대를 좀 예상했는데 의외로 네, 상당한 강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아쉬운 건 역시 코스닥 쪽이죠. 개별주 시장은 어, 이번 주 횡보 국면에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오 거래일 중에서 사 일이나 음봉을 맞다 보니까 뭐, 어, 종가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목들은 좀 물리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그렇듯이 지수가 가면 지수 장세 다음으로는 또 종목 장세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다음 주는 좀, 어, 지수와 그 갭을 메울 수 있는 개별주가 좀, 어, 올라가는 그런 장이 되지 않을까, 어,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이번 주는 뭐 그런 어쨌든 네, 개별주라도 네, 저 씨디 주문 들어온 종목군들 뭐 여전히 좋으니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요일 이번 수요일 빼고는 네, 거의 사거리리 어, 음봉을 맞았었는데, 네, 월요일 날 보시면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외국인 기관들 어, 큰 물량은 아닙니다만 코스닥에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피시스템은 거의 뭐 급등하는 모습을 구 퍼센트 이상 어, 급등을 했습니다. 좀 최근에 오십이 주 신고가나 역사적 신고가를 뚫으면서 급등하는 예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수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아니죠. 대부분 보시면 다 메이저 수급 때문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이피시스템이 지금 보시면 모건스탠리와 유비에스가 지금 십육만 주가 들어왔는데 최근에 십육만 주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뭐 보다시피 제일 많이 들어왔을 때가 구만 주가 들어왔네요. 이날도 움직였고 삼만 주가 들어와도 움직입니다. 메이저 수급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움직이는데 이날은 십육만 주가 들어왔고 기관들까지 사만 육천 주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네, 상대적으로 위험한 자리, 어떻게 보면 매물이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메이저도 수급이 압도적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그 매물을 먹었어요. 더 먹고 그러니까 이제 매물이 안 나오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딱 거기까지. 네, 안 나오는 상황까지 계속 씨디 주문이 돌아와 버리니까 주가는 어땠습니까? 막 그때부터는 쭉쭉 오장에 한번 보시면 있죠. 고무줄이 늘어나듯이 일봉 캔들이 쭉쭉쭉쭉쭉쭉 올라가는 걸 보일 겁니다. 그때 어, 어떤 분들은 거기서 매도를 하는데 수급에 의해서 이 마치 캔들이 고무줄 늘어나듯이 쭉쭉쭉쭉쭉 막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일 때는 그때는 팔면 안 됩니다. 팔더라도 딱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만 조금만 이 분할 매도를 해야죠. 저렇게 끝까지 가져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깼는데 역사적 신고가를 깼는데 매물도 없는데 누군가가 어떤 창구는 네, 씨디 주문, 알고리즘 주문이 들어오는 게 보이고 있어요. 근데 굳이 그걸 이익 실현할 필요는 없지요. 에이피 같은 경우도 네, 이것도 경험이 많은 분들은 네, 들어갔다가 중간에 이익 실현 안 함으로써 이익을 극대화하는, 예, 그래서 아마 큰 수익을 낸 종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화요일 한번 보죠.
화요일 날은 보합권입니다. 외국인은 무려 이천억 정도를 팔았습니다. 이번 주 내내 자, 피에이치에이는 많은 이 트레이더들이 어, 실제 매매를 했었던 놀라운 종목인데요. 여기 보시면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와서 네, 이십일선 지지를 받는 자리입니다. 음봉을 딱 먹느니까 종가 관리가 잘 됐고 네, 음봉을 장악했으니 매물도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 종목에 네, 두 시 이십 분까지 잡혔네요. 삼만 칠천 주가 잡혔습니다. 한 삼십만 주 들어온 날 네, 삼만 칠천 주가 들어오면서 네, 상대적으로 종가 관리가 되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삼만 칠천 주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들어와도 만 주 정도밖에 안 들어왔었고, 그리고 나서는 대부분 매물이 나오니까 오히려 음봉을 맞았다. 이날만 딱 수급이 들어오니까 네, 양봉을 뽑았죠. 수요일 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만 이번 주에 에, 조금 편안했던 장이었었죠. 뭐 코스피야 연일 신고가를 깼지만은 네, 수요일 날 영 점 오 정도 올랐고 외국기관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수급 들어온 종목을 좀 찾기는 좋았던 장이었습니다. 조금 무거운 주성, 주성은 그래도 시가총액이 한 칠천억이 넘으니까 에, 가볍게 가지는 않습니다만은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주 신고가 자리에서 역시나 수급이 들어오니까 이십오만 주가 들어오면서 네, 급등하는 모습을 네, 보였습니다. 그래서 네, 주성 같은 경우도 네, 수급이 없는 날은 그렇게 오르질 못했다가 이틀 연속 사십만 주, 그 다음에 네, 이십오만 주가 들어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는 자리에 네, 수급 때문에 에, 에, 신고가를 깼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전에도 보시면 기관들 외국인들이 압도적인 매도 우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박스권이 갇혔죠. 그럼 이 박스권을 깰 거는 누구냐면 바로 이렇게 외국인 창구가 이틀 동안 이틀 동안에 거의 뭐 육십만 주 가까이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깼네요. 역시 메이저 수급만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팅크웨어도 보시면은 자, 육십일 선 넘는 자리니까 그냥 기술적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음, 자리였었죠. 근데 장 끝날 때까지 아주 멋진 패턴을 보였습니다. 아주 일정한 수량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거래량은 한 이십만 주가 안 되는 자리에 만 오천 주가 들어오는데 네, 일정한 패턴을 보였고요. 또 육십일 선을 그냥이라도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수급까지 들어오니까 이런 건 좀 믿고 거래하기가 어, 좋았던 뭐 종목이 되겠고요. 그 다음 날이 이제 또 주말장이 되니까 주말장에 와 뭐 요런 것이 있네요. 자, 피에이치에이 앞서 아까 월요일 날 잡혔던 종목이죠. 여기 보시면은 딱 열 시 오십 분부터는 마치 자로 된 거, 자로 되고 끈 것처럼 장 끝날 때까지 직선 형태로 들어옵니다. 뭐 요 씨디 주문으로서는 퍼펙트한 종목이죠. 이런 이, 이 뭐요 패턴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는 이 뭐요 외국인 수급입니다. 수급이 저렇게 들어왔다는 것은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물량이 네, 천주면 천주, 이천주면 이천주를 장 끝날 때까지 설정을 해놨죠. 기계적으로 계속 사다 보니까 수급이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수 자체는 금요일 날 힘이 없었습니다만 그래도 피에이치에이는 네, 그 전날의 매물을 먹으면서 매우 단단한 양봉, 아, 이런 패턴은 다음 주에도 어, 좋은 패턴. 월요일 날도 갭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 또 거기다 기관 수급까지 들어왔습니다. 지금까지 외국인 기관들이 이런 물량이 네, 그 두 군데에서 연속으로 들어온 적은 없는데 지금 피에이치에이가 들어왔고 좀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날 장은 안 좋았습니다만 종가 관리가 어, 잘 됐네요. 실제 네, 씨디 주문 금요일 날 씨디 주문 들어온 종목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외국계 필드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 기관 필드가 볼 겁니다. 장중에 여러분들이 외국계와 외국인 기관들, 네, 외국계는 실시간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외국인 기관들은 집계, 누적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시간과 누적을 동시에 보셔야만 실시간이 이 당연히 물량이 많겠죠. 그래야 씨디 주문인데 반대로 어, 오히려 외국인들이 누적이 많은 경우는 실시간 오히려 아까는 매수를 했었다가 다시 매도로 전환했다는 뜻이 되겠죠. 장중에는 외국계 외국인을 동시에 보셔야 되겠죠. 실시간이 압도적으로 많이 잡혀야 그게 외국인 누적으로 잡힙니다. 아홉 시 이십 분, 열 시, 열한 시 이런 식으로 잡히겠죠. 기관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네, 오히려 그날 종가 관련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외국인들은 트레이딩하는 경향을, 개별주에서는 트레이딩하는 경향을 많이 보입니다. 그러나 기관들은 다르죠. 기관들은 포트에 편입을 하기 시작을 하면 네, 뭐 한 달씩 이렇게 편입하는 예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 엔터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달 들어서 기관들이 엔터주들을 정말 거의 하루도 안 쉬고 엔터주로 사는 거를 어, 오월, 유월 달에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들어오면 그날 장 끝날 때 최고가로 끝나는 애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종목들을 외국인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씨디 주문 검색기는 자동으로 외국계 씨디 주문을 잡혔지만 그것 또한 외국인 기관들은 집계가 잡히는지는 이렇게 필드를 넣어놓고 확인을 어, 하셔야 됩니다. 자, 이녹스부터 한번 종목을 간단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여기 종목군들은 씨디 주문 관점에서 한번 봐보시면은, 자, 이녹스의 적선 여기 형태가 요렇게 개장 초부터 시작을 해서 장 끝날 때까지 직선 형태가 나오는 게 이상적이죠. 예, 여기 보시면 피에스엠씨 같은 경우도 네, 열 시쯤부터 시작을 해서 네, 세 시 십육 분까지 씨디 주문이 네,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됐고요. 자, 대호에이엘 또 보시면 셋, 자, 제테마 다 모두 패턴이 비슷합니다. 네, 아이텍도 뭐죠? 아이텍은 개장 초에만 확 들어왔다가 두 시부터 들어왔으니까 이거는 씨디 주문으로 보기는 조금 네, 어려운 종목이 될 것 같고요. 네, 조이시티도 좀 패턴은 조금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에스엘은 두 시 열두 시까지는 네, 들어왔었고, 한라홀딩스는 네, 자, 패턴이 완벽합니다. 피에이치에이와 패턴이 똑같죠. 네, 장 끝날 때까지 세 시 반까지 직선 형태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네, 이런 경우는 중간에 나갈 필요가 없죠. 종가까지 계속 보유를 했고 장 끝나는 시점에서 그때 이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옴니도 고점에서 물량은 조금 나왔지만 네, 수급은 장 끝날 때까지 들어왔으니까 이건 뭐 월요일 날도 들어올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요. 효성첨단 피에이치, 아, 피에이치에이는 가장 네, 전 종목 통틀어서 씨디 주문 관점에서는 가장 모범 같은 뭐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 끝날 때 최고가로, 장은 흐름은 좋진 않았지만 피에이치에이 같은 경우는 종가, 이런 종목은 사실 장 끝날 때 최고가로 끝나는 게 당연하죠. 네, 대놓고 네, 계속해서 알고리즘 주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항상 무료 공개 방송을 제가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월요일 날 제 무료 공개 방송할 때 꼭 네, 최승욱 찾아서 들어오시면 이런 거는 실제로 앞서 아까 보셨던 이 씨디 주문 검색기를 이용을 해서 같이 여러분들한테 자, 매매하도록, 이건 항상 제가 고정으로 제 화면에다 띄워놓습니다. 송출 화면에다 띄워놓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월요일 날 공개방송 많이 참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